LG 32인치 스마트TV 모니터는 이동성과 뛰어난 화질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 80cm, 32인치 크기와 FHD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16대 9 화면 비율과 60Hz 주사율로 자연스러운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.
Artlist.io.
Flicker free와 anti-glare 기능이 있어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HDR10 지원으로 더 풍부한 색감과 명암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동이 편리하고 화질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남기며 실용성과 품질 모두를 갖춘 이 제품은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뛰어난 화질과 이동성을 갖춘 이 스마트 모니터로 업무와 여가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